선조들의 희생을 묵상하면서 지금의 신앙생활 되돌아보고 하느님의 놀라운 우릴 향한 사랑 기억하고 실천하는 순례 되기를.
귀로 즐기고 마음으로 느끼고 라디오로 함께 떠나는 성지순례 가는 날. 이 시간은 라디오를 통해서 성지순례의 즐거움을 누리고 또 감동도 느껴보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해외 성지로 함께 떠나봅니다. 해외 성지 여정을 함께 해주시는 가이드시죠. 김수만 신부님 나와주세요.
Ciao, buongiorno. 안녕하십니까. 화정 삼동성당 김수만 시몬 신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차오차오.
Ciao, ciao.
네, 신부님 정말 반갑습니다.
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네, 아주 바쁘게 지내는데 오월은 또 성모 성월이라서 본당 신자들과 함께 또 묵주 열심히 돌리면서 기쁘고 또 바쁘게 열심히 살았습니다.
네. 음. 네, 그러셨군요. 네, 이 시간 기다리신 분들이 참 많은데요. 예, 오늘은 이탈리아 어느 곳으로 순례를 떠나볼까요, 신부님?
네. 예, 오늘은 조가비 모양의 거대한 캄포 광장에서 열리는 팔리오 축제, 또 중세 시대의 흔적과 르네상스 시대에 만든 여러 건축물들이 추억을 남기는 곳, 또 이탈리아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시로 손꼽히고 세계 많은 사람들이 말년을 보내고 싶은 도시라고 칭찬하는 도시, 이탈리아 중부의 토스카나 주에 있는 시에나로 성지순례를 떠나보겠습니다.
네, 신부님 말씀만으로도 또 벌써 어떤 곳인지 설레는데요. 이 순례에 앞서 어떤 도시인지 조금 설명을 해주시면 예, 순례 여정이 좀 더 풍성할 것 같아요, 신부님.
네, 시에나는 피렌체에서 로마로 내려가는 길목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와인으로는, 아, 와인으로 유명한 그 키안티 지방과 아, 가깝습니다. 순례객들은 주로 피렌체에서 당일치기로 여행을 하는 편인데요.
네,
보통 시에나까지는 버스나 열차를 이용해서 가는데 버스가 훨씬 편리한 편입니다.
네,
이 시에나는 시간이 멈춘 도시 시에나라는 그런 말이 있을 정도로 중세 고즈넉함을 아직까지도 간직하고 있는 곳입니다.
네,
시에나는 중세 시대 때 피렌체와 어깨를 나란히 할 정도로 강한 도시 국가였습니다. 현재 시에나는 역사지구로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쉽게 표현하자면 이탈리아의 경주 같은 곳이기도 합니다.
네. 아, 네, 그렇군요. 이 시에나라고 했을 때는 이 멋진 곳인 것 같은데 이 먼 나라의 도시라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신부님께서 우리나라의 이 경주와 비교를 해서 말씀을 해주시니까요.
네,
이 거리감이 확 좁혀지네요.
네, 다행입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 시에나가 좋은 점이 이 도보 순례를 하기에 안성맞춤인 그런 도시라고요, 신부님.
예, 시에나는 매우 작아서 시내를 돌아볼 때 두 번면 충분한데요. 시에나에서 꼭 봐야 할 곳을 추천한다면 시에나 대성당, 캄포 광장, 푸블리코 궁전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 세 곳을 모두 둘러봐도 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정도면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정말 도보순례하기에 딱 맞는 도시네요.
네.
네, 그럼 먼저 시에나 대성당부터 발걸음을 해볼까요, 신부님?
예, 시에나 두오모, 그러니까 시에나 대성당은 이탈리아에서 가장 화려한 고딕 양식의 성당으로 십이 세기 중반에 완성됐습니다.
네. 음.
특히 고딕 양식을 이탈리아적인 모습으로 가장 잘 정리한 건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이 시에나 대성당은 붉은 벽돌 때문에 전체적으로 붉은 이미지가 가득한 이 시에나에서 독특하게 흰색과 핑크 또 회색 대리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이 붉은 이미지와 관련해서 에, 색상 중에 시에나라는 색깔이 있습니다. 이 시에나 주변에서 이 물감의 원료인 광물이 채취되기 때문에 Terra di Siena, 예, 이탈리아로고, 이 이탈리아어로 부르던 것이 색 이름의 유래입니다.
어, 네. 네.
그러니까 시에나 흑색 이런 뜻이죠. 그래서 시에라나, 시에나라는 이 도시의 이미지도 이 붉은색에 가깝습니다.
네. 네. 정말 멋지네요. 어, 그런데 이 시에나 대성당이 무려 이백여 년 동안 지어졌다고요, 신부님.
예, 뭐 이탈리아 많은 성당들이 그렇지만 에, 이 시에나 대성당은 조각과 회화, 또 고딕과 로마네스크 양식이 잘 어우러져 있는 이탈리아 최고의 성당 중에 하나로 꼽히는 곳입니다.
네.
이 성당은 이백여 년의 공사 기간을 거쳐 완공됐고 규모가 상당히 큰 편에 속합니다. 고딕 양식으로 지어졌지만 로마네스크 양식의 균형감을 강조해서 안정적으로 보이고 높이에 비해 성당이 갖고 있는 그 위압감은 덜한 편입니다.
네.
그리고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성당 외벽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흰색, 핑크색, 회색 대리석에 여러 조각상과 회화로 아름답게 장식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성당 뒤편으로 보이는 그 종탑의 줄무늬와 함께 굉장히 통일감을 주고 이 도시 중앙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아, 이곳이 중심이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정말 아름답네요.
네.
네. 그럼 이제 시에나 성당 내부로 함께 이동해 보시죠.
예, 성당 내부로 이동해서 보면 매우 화려하게 꾸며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흑백 대리석으로 만든 기둥이 둥근 천장을 받치고 있고 중앙 홀 천장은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짙푸른 바탕에 금색별이 그려져 있어서 직접 보면 마치 밤하늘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네. 네, 정말 그러네요.
예, 화려한 프레스코화로 장식되어 있는 이 또 피콜로미니 이 도서관도 되게 유명합니다.
네. 이 사진으로만 접해도 굉장히 이 화려하고 압도되는 느낌이 드는데요.
네.
예, 실제로 현장에서는 그 감동이 정말 더 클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어디로 함께 이동해 볼까요, 신부님?
예, 성당에서 나와 왼편으로 그 건물을 따라가자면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이 나오고 또 계단을 내려가면 세례당 입구가 보입니다.
네.
예, 계단 경사가 심해서 오르내리실 때 이게 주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세례당은 성당과 마찬가지로 화려한 프레스코화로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음, 네.
특히 세례당 가운데 자리하고 있는 황금으로 장식된 그 세례반은 유명한 도나텔로의 작품입니다.
네.
그리고 대성당 왼쪽에 위치한 시에나 대성당 박물관은 성당 외벽을 장식하고 있던 그 동상들과 스테인드 글라스의 원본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특히 이 시에나는 미술이 발달해서 시에나파라는 화파가 형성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유명한 도나텔로와 베르니니의 조각들, 그리고 대성당 박물관에는 두초의 마에스타, 또 산 도메니코 성당의 프레스코화 등 또 르네상스 시대의 걸작들이 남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조금 힘들더라도 박물관 옥상에 올라가 보시면 시에나의 그 캄포 광장과 푸블리코 광장이 이게 한눈에 들어오는 멋진 풍경이 펼쳐집니다.
네. 네, 지금 사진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정말 멋지네요.
네, 네,
네, 이탈리아 순례지 곳곳에 사실 풍광이 좋은 곳이 많았지만 이 작은 도시인 시에나도 큰 대도시의 위용에 못지않게 멋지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이 아름다운 시에나에서도 특히나 멋진 곳을 소개해 주신다고요.
예, 몇 군데 소개해 보자면 시에나에서 가장 아름다운 예술품은 시에나 구시가지 그 자체라고 우리가 할 수 있겠습니다. 위에서 보면 예, 광장을 보시면 부채꼴 모양인 캄포 광장을 중심으로 어, 푸블리코 궁전을 비롯한 아름다운 건축물과 분수가 펼쳐진 모습입니다.
네. 네.
예, 규모가 작지만 짜임새가 치밀해서 마치 도시 자체가 광장 하나를 중심으로 압축되어 있는 듯한 독특한 느낌을 주는 곳입니다.
네.
어, 영화 공공칠 퀀텀 오브 솔러스 전반부에 나오는 그 헬기씬 그 부분에 나오는 곳이기도 합니다.
어, 그렇군요.
예. 캄포 광장은 이 전체적으로 조개 껍데기와 같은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은 방어와 보호, 또 포용의 이미지를 지닌 성모 마리아의 망토 형상을 딴 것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하얀 돌을 경계로 삼아서 광장을 아홉 개의 구역으로 나누고 있는데요.
네.
이것은 중세시대 아홉 개의 의회를 기념하기 위한 것입니다.
음.
이 광장에서는 각종 행사 또 집회, 투가 열렸는데 한때는 사형장으로 쓰이기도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아, 그러니까 기쁨과 슬픔이 공존해 있는, 있는 곳이죠.
그런 공간이네요.
예.
네.
특히 캄포 광장은 그 자체로도 멋있지만 바닥에 누워서 휴식을 취하면서 광장을 둘러싸고 있는 건물을 감상하는 것이야말로 이곳의 큰 매력입니다. 혹시 가시게 되신다면 그런 여유를 꼭 한번 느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꼭 우리 순례객들 바닥에 누워서 <laughs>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번에는 시에나의 시청 청사로 함께 가볼까요?
예. 푸블리코 궁전은 현재 시에나 시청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곳을 소개시켜 드리는 이유는 이곳에 예, 여러 가지 작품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 시청의 몇몇 방들은 시립 박물관으로 개방하고 있는데요.
네.
이 박물관에서 가장 중요한 그림은 시모네 마르티니의 프레스코화인 마에스타입니다.
네.
천삼백십오 년 작품으로 어, 열두 사도와 또 세례자 요한, 또 사도 바오로와 천사들에게 둘러싸인 성모 마리아와 또 아기 예수님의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네.
그리고 시청 옆 종탑은 최초 종지기의 그 별명에서 따온 만자의 종탑이라고 불립니다.
음.
옛날 각 도시마다 도시의 위상을 드높이기 위해서 저마다 높은 종탑을 지었는데 시에나도 그 경쟁에 참여해서 높은 종탑을 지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캄포 광장의 지대가 낮았기 때문에 시에나의 종탑은 더 높이 지어져야만 해서 오랜 기간 세월이 소비됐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예, 그래서 오백여 개의 그 계단을 오르면 붉은 기운의 그 시에나 풍경과 또 캄포 광장의 그 여유로운 모습이 한눈에 쏙 들여다 보이는 멋진 곳이기도 합니다.
네, 그렇군요. 이곳 시에나에는 많은 분들에게 익숙한 이 유명한 카타리나 성녀의 흔적을 만나볼 수 있는 장소도 있죠, 신부님.
음, 네, 사실 순례객들이 가장 먼저 찾는 이유는 카타리나 성녀 때문입니다.
네.
이 산 도메니코 성당은 카타리나 성녀의 유해가 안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카타리나 성녀 그 성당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네.
잠깐 세례명에 관한 상식으로 마태오복음 오 장 팔 절에 행복하여라 마음이 순수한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을 볼 것이다 라는 구절이 나오는데요.
네.
이것은 순수함을 뜻하는 그리스어 카타로스의 유래입니다. 이 그리스어에서 카타리나라는 세례명이 유래합니다.
네.
그래서 카타리나는 선한 마음을 가진 착한 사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네.
이 카타리나 성녀의 머리와 엄지손가락을 이 성당에서 보관하고 있는데 이것은 카타리나 성녀가 로마에서 세상을 떠났고 시신을 어디에 두느냐 그 논란이 있어서 일부만 시에나로 옮겨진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
예, 늘 생각해 보지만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이 성인 성녀분들은 돌아가셔도 편하지는 않구나 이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
네. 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하느님 곁에 가셔서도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회개시키기 위한 이런 그런 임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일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신부님, 이곳에는 이 가타리나 성녀의 생가도 있다고요, 신부님.
예, 도메니코 성당에서 좁은 골목길을 따라서 걷다 보면 카타리나 성녀 생가에 금세 도착합니다.
네.
예, 시에나 골목길은 좁고 복잡하지만 예, 따뜻함과 사람의 향기가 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 아시시의 성녀가 클라라라면 시에나의 성녀는 카타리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이 카타리나 성녀는 여섯 살 때 신비 체험을 하고 도미니코 제삼 회 입회에서 평생 주님을 위해 사셨습니다.
네.
그리고 대중 속에서 섞여 살면서 전염병 환자들 돕는 등 봉사활동을 열심히 하셨습니다.
네.
또 카타리나 성녀는 지도자로서 정치적 영향력을 가지고 많은 사람을 돕기 위해서 활동을 꾸준히 하셨습니다. 하지만 엄격한 금식 생활로 생활이 나빠져서 이른 나이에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네.
이 카타리나 성녀는 또 한편으로는 교회 학자이고 이탈리아의 수호 성녀입니다. 이 성녀는 정규 교육을 받지 못해서 아, 지금 생각하면 이렇게 굉장히 놀라실 텐데요.
네.
처음에는 글을 읽거나 쓸 수가 없었습니다.
어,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화라는 이 저서를 남겼고 사백여 통의 편지에서 특별한 영성을 알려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예수님은 카타리나에게서 나타나셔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네.
우리 남 아나운서님이 그 내용을 한번 소개시켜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나는 네게 지식과 웅변의 은혜를 준다. 여러 나라를 다니며 여러 지도자들에게 나의 소망을 전하여라.
예, 이렇게 카타리나 성녀는 이 말씀에 따라서 각 나라의 국왕들과 고위 성직자들을 찾아다니며 예수님의 소망을 또 기도 내용을 전했습니다. 특히 에, 대단하신 게 아비뇽에 머물던 교황님을 로마로 돌아오도록 했고 성직자들과 수도자들을 회개시켜서 교회의 쇄신으로 이끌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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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카타리나 성녀는 예수님과 똑같은 삼십삼 년의 짧은 생을 마치고 하늘나라로 돌아가셨습니다.
음.
이 로마의 산타마리아 소프라 미네르바 성당에 가면 이 카타리나 성녀를 만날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카타리나 성녀에 관한 상본에는 성녀 생애 때문에 금관과 가시관을 주고 받는 그 장면으로 많이 표현이 돼 있는 편입니다.
네. 정말 예수님과 똑같은 나이에 이렇게 생을 마감하셨네요.
네.
네. 어, 신부님 아쉽게도 시에나 순례를 마무리해야 할 시간인데요. 어, <laughs> 이대로 헤어지긴 조금 아쉽죠? 네.
네.
신부님 시에나 순례픽을 소개해 주시죠.
예, 오늘 픽은 꼭 찝어서 어디를 추천하기보다는 시에나 골목길과 토스카나 와인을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예, 도시 전체가 유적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이 구시가지에서 만나는 그 골목길, 또 건물들을 배경으로 대충 사진을 찍어도 아, 엄청난 사진 결과물을 건져낼 수 있습니다.
네.
또 골목마다 자리한 허름한 음식점들이 많은데 꽤 예, 좋은 음식을 선보입니다.
네.
또 이런 음식점은 보통 파스타와 피자, 또 리조또, 토스카나 지역의 하우스 와인을 주는데요. 이 로마나 피렌체에 비해 저렴한 것이 특징입니다. 예, 무엇보다 이 지방 특산품인 토스카나 와인을 주문해서 꼭 맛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래서 추천해 보자면 이제 그 포도의 그 지역이 유명한데 그에 거기에 따서 토스카나 유명한 와인으로 레드 와인은 키안티, 또 키안티 클라시코, 브루넬로 디 몬탈치노, 비노 노빌레 디 몬테풀차노, 또 카르미냐노 이 정도 와인이 되게 유명하고요.
네. 네. 아. 네.
또 화이트 와인은 베르나차 산 지미냐노 등이 있습니다. 이런 그 라벨을 확인하시고 꼭 비싼 것이 아니더라도 낮은 그 연도에 해당하는 그런 포도주도 충분히 훌륭하기 때문에 꼭 한번 맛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시간이 충분하다면 그 주변에 토스카나 와이너리, 그러니까 포도주를 만드는 그 양조장에서 일박을 하는 그런 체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방문하셔서 또 드넓은 조용한 포도밭과 함께 다양한 포도주를 맛보시면서 그런 여유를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의 순례픽도 정말 <laughs> 멋진데요. 네.
네.
신부님 신청곡이 있으시다고요.
예, 오늘은 굉장히 날씨가 꾸릿꾸릿하네요. 그래도 오늘은 금요일이고 또 한 주의 마지막이고 또 주일을 맞이하기 때문에 아이유의 좋은 날 한번 들으면서 돌아가고 싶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신부님의 신청곡은 잠시 후 오늘 끝곡으로 준비하겠습니다. 네, 어, 오월 이십일 금요일에 보내드린 향기로운 오후 주님과 함께 아이유의 좋은 날 남겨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 편수민, 기술의 김승환, 에스엔에스 라이브 중계의 김성결, 저는 남아린이었습니다. 여러분 평화를 빕니다.
어쩜 이렇게 하늘은 더 파란 건지, 오늘따라 왜 바람은 또 완벽한지, 그냥 모르는 척 하나 못 들은 척 지워버린 척 딴 얘기를 시작할까. 아무 말 못하게 입 맞출까.
눈물이 차올라서 고개 들어 흐르지 못하게 또 살짝 웃어. 내게 왜 이러는지 무슨 말을 하는지 오늘 했던 모든 말 저 하늘 위로 한 번도 못했던 말 울면서 할 줄은 나 몰랐던 말 나는요 오빠가 좋은 걸 어떡해. 새로 바뀐 내 머리가 별로였는지 입고 나왔던 옷이 실수였던 건지 아직 모르는 척 기억 안 나는 척 아무 일 없던 것처럼 굴어볼까. 그냥 나가자고 얘기할까. 눈물이 차올라서 고개를 들어 흐르지 못하게 또 살짝 웃어. 내게 왜 이러는지 무슨 말을 하는지 오늘 했던 모든 말 저 하늘 위로 한 번도 못했던 말 울면서 할 줄은 나 몰랐던 말.